어떡할 거야?
뭘? 그럼 왜 디지털판을 안 사고 CD판을 사는데? 응?
이거 사라고 링크 보내줬잖아.
아니 그냥 사전 예약을 한다고 알려준 거지.
제 CD 안 들어가잖아.
그래 좀 사러 가자 하잖아. 아 참 그거 말이 많네. 아이 뭐 해리포터가 도대체 뭐길래 이딴 놈이 뭐길래 플스가 뭐 디지털판이니 CD판이니 뭐 그러는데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하면 되지.
다운로드 받으면 히포그리프가 없잖아.
히포그리프가 뭔데 씹더가. 아, 내 플스 내 살면서 플스 똑같은 버전 두 개 사는 거 처음이네. 저거는 오늘 좀 이따 당근해야겠다. 아니 그 어제 민혁이가 플스 있는 거 있으면 팔라 그래. 얘도 뭔 씹덕게임 같은 거 하더라고.
씹덕게임이 뭔데? 그리고 참고로 이거 씹덕게임 아니거든? 어떡할 거야 내 히포그리프.
히포그래프고 나발이고 그냥 게임만 즐기면 되지. 그 히포그래프가 뭔데 도대체. 그냥 빗자루 타고 다녀.
짜루랑 달라. 히포그리프는 히포그리프가 뭔지도 모르면서.
어차피 탈 것은 다 똑같잖아.
그러면은 달구지 타고 다니지 이건 뭐하러 타고 다녀?
이거?
아니 사전 예약 하래서 샀는데 왜 사기치냐고.
아, 나도 그게 디지털판이 몰랐어. 하도 사전. 근데 해리포터는 좀 오랫동안 기다렸잖아.
나 엄청 오래 기다려. 나 주말만 기다렸는데.
응. 플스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디지털판이 있고 좀 저렴한 디지털판이 있고 CD가 들어간 디스크판이 있어. 그래서 나는 그 디지털판으로 샀었거든. 플스5 처음 났을 때.
일반판은 그리고 지금 엄청 비싸.
디지털판 사려고 보니까 9만 얼마, 96,000원인가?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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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ld 땅땅.
근데 보통 CD가 없다고 플스를 사나?
아 근데 내가 이것 때문에 몇 번 고민을 하긴 했어. 그래서 이거 고민할 바에
이거.
좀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 원래 내 디지털판은 한 55만 원 샀나? 오 뭐야? 아 이거 커버 따로 팔걸?
구매 원하시면은 저 계산대 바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저기서 말하면 그냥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바로 말씀하시면 되세요.
아 우와. 와 요즘 제 플스 주호 많이 좋아졌네.
자꾸 어디가?
구경. 이거 중고로 팔아야 되는데.
이게 팔릴까?
아 팔아야 돼. 아 어떡하지? 살까 말까. 아니 원래 한 번씩 고민을 하기는 했지. 왜냐면 새로운 게임이 나올 때마다 디스크판을 한 번씩 할 일이 있더라고. 그래서 한 번씩 아 나중에 디스크판을 어플해야지 어플해야지 하다가 40만 원에 급매가 40만 원. 보통 40만 원이면 금방 팔린 거고 한 45만 원? 사고 고민하자. 그 플스5 가격.
이거 환불 되나?
왜?
아니, 내가 신세계 상품권이 좀 많거든. 아씨, 상품권으로 살걸. 40만 원. 왜 있는지 알아?
왜?
막 갤럭시나 이런 거 있잖아. 네이버에서 사전 예약하면 신세계 상품권 주거든. 그거 지금 모은 게 이거야. 40만 원. 그럼 이걸로 일단은 내가 바지 좀 사자. 이거 나 한 1년 초 옷값 정도 될 것 같잖아.
응.
가자. 내가 원래 옷을 잘 안 사잖아. 근데 이 청바지 하나 사서 지금 여기 가랭이 사이 여기 지금 찢어질 것 같아. 조금만 더 있으면. 스쿼트 한 번 하면 여기 찢어질 것 같아. 똑같은 브랜드에서 똑같은 바지를 지금 내가 한 5년 동안 두 개 샀는데,
그동안 살이 쪄서 그런 게 아닐까?
아니 뭐 살도 쪄서 그렇기는 한데, 근데 내가 청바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것만 맨날 입잖아. 근데 내가 한 365일 중에 한 300일은 입는단 말이야.
허리 몇인데?
30. 어?
32라고.
응. 저는 32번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저 느낌이 좀 다르다.
30이 안 맞지?
이게 어차피 늘어나는 건 똑같이 늘어나서 처음이 좀 붙어요.
네.
요게 원단이 좀 뻑뻑해서.
신발이 다 말랑말랑하게 입는 게
아, 이게 살 빠지면 어떡하지? 바지 새로 사야 하나?
살 빠질까봐 걱정이야?
응, 살 빠지면 또 새로 사야 되는데. 서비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더 현대.
반팔로 댕겨?
남자는 반팔 아이가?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 삼성 뭐 이거 뭐 한다 그래갖고 잠깐 가보고 좋아해. 이게 뭔데? SABSR. 아, 여기는 그 샵이네. 아, 이 개쉣이네 이거. 래미안을 판다고? 래미안 좀 오버지 않나? 이거 사는 사람 있어요?
일단 어제 오픈했기 때문에 어제 기준으로는 아직
아, 진짜 제일 잘 팔릴 것 같다.
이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죠?
아까도 한 분이 사가셨어요.
음.
이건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저 프리스타일 케이스. 오, 이거 대박인데? 이거 바트 심슨 아니야?
어, 기영이다.
아, 기영이. 네. 네. 집에 가서 플스 듣죠.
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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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스. 아, 역시 나처럼 디스크판 사도 디지털판으로도 쓸 수 있거든. 처음부터 디스크판 살 걸 그랬다. 아. 근데 약간 조금 그냥 변명을 하자면 내가 플스5 처음 살 때는 물건이 없어서 못 샀거든. 이런 일이 있을 줄이야. 그냥 해리포터를 처음부터 사전 예약을 디스크판으로 했으면 됐잖아.
그러니까 선택하는 게 없었어. 그리고 나는
PS 스토어에서 사면 된다고.
페이지 준 걸로 그냥 산 거야. 아니, 그 링크를 보내줬다니까. 그래서 그걸로 사려면 그래서
야, 설치하자. 야, 맞다. 야, 아빠가 플스 사왔다. 아유, 너네 엄마가 플스 그 게임을 해리포터 좋아하고 해리포터 광팬이고 해리포터 막 사이트에서 가입할 정도면 미리미리 알아보고 사전 예약을 디지털판으로 사야지 디스크판으로 사놔갖고 너무 멀쩡하니까 이런 건 쓰지 말자.
응.
이런 거는 그냥 팔 때 그냥 다 같이 줘버리고 요거는 다 그대로 주자. 이건 다 그대로 주고. 요게 중요한 거지. 요 알맹이. 알맹이가 중요해. 나 옛날에 플스4도 사촌 동생 줬는데. 자, 이거 한번 보여줄까? 차이점. 자, 이게 디스크판이고 이게 디지털판이야. 보면 여기 없지? CD 넣는 거. 네. 해보자. 조금만 갈아 끼우면 되거든. 이렇게 하고. 자, 내가 한번 켜볼게. 와, 저 플스 처음 켜질 때 원래 저랬나? 아, 연결해달라고 하네. 케이블. 이건 닌텐도 건데. 이거 하면 되나? 어? 하자. 아, 디스크판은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디스크판을 사냐. 야, 너네 엄마.
사라며. 사라고 해서 샀잖아. 사라고 해서 산 거 아니야. 사라고 해서 산 거 아니야.
아니, 사라고 해서 산 게 아니라 사전 예약이야.
하루 종일.
호그와트 레거시. 빰 빠라밤 빰빰 빰빰. 오. 아, 독점 퀘스트. 그니까 진짜 이 독점 퀘스트 아니었으면 그냥 디지털판으로 샀다. 어우, 씹덕도 아니고 뭐 물약 이거 뭐 히포그리프.
펠릭스 펠리시스 좋네.
이게 뭔데? 펠리스 페리시스가 뭔데? 이렇게 나오면 될걸. 귀하가 호그와트 마법 학교 5학년을 입학하게 되었다는 걸 알리게 되어 9월 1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미성년 마법사의 행동 제한 법령에 의해 어디서 위즐리 교수. 사실 다 비슷하게 생겼어. 다 왜 이렇게 캐릭터를 못생기게 만드는지 모르겠네.
머리.
이제 시작인가? 호그와트 레거시.
내 하라고 사려는데 왜 혼자 다 해?
이거 봐, 지금 마법 쓰는 거 봐. 이거 봐. 레비오스. 근데 이거 플스판이 더 좋은 건 뭔지 알아? 이러면서 이제 여기서 소리가 같이 나와. 여기 가까이 와봐. 여기서 소리가 나와. 그리고 진동도 지린다. 역시 플스판으로 사길 잘했어. 우리 엑식도 있잖아. 이제 성능 자체 막 그래픽이나 이런 거는 엑식이 더 좋을 텐데 아마 이런 이제 진동에 대한 느낌, 패드에서 막 소리 나오고 이런 전체적인 경험 있잖아. 그건 이게 더 좋아. 이렇게 해서 이것도 있다. 이렇게 해서
알겠는데 이제 나와.
아, 기다려봐.
언제나 씹덕겜이라며.
근데 꽤 이거 스토리 보는 맛이 좀 쏠쏠하다잉.